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우선 대박이 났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뭐 더 이상 이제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이 불안하다, 뭐 앞으로 이제 하락을 겪을 것이다. 저는 이런 얘기 이제 신빙성이 없다고 봅니다. 객관적으로. 왜냐하면 그동안 약 십 년 이상 미뤄왔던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역시 현물 비트코인 승인을 일단은 해줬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핑계를 대고 있어요. 뭐 가상자산은 여전히 위험하다, 그렇게 말하고 싶겠죠. 하지만 본인이 패배한 건 맞습니다. 완벽하게 패배했고요. 그 패배 원인은 저는 돈의 힘에 의해서 굴욕됐다, 당했다. 왜냐하면 그동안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지만 에스이씨는 십 년 동안 불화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천십삼 년도부터 타일러와 캐머린 윙클보스가 계속해서 이티에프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때는 강경하게 얘기를 하면서 왜 굴욕을 하겠습니까? 바로 이 친구 때문이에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 말도 안 되는 수경의 자산을 운용하는, 결국 돈의 힘으로 눌러진 거예요. 돈, 돈은요, 모든 걸 바꿀 수 있다. 자, 이 어마무시하고 뭐 진짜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모든 걸 다 바꿔버린 돈. 이 돈이 지금 어디로 쏠리고 있다? 암호화폐 시장을 쏠리고 있다. 암호화폐. 자, 그런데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뭐냐면 승인이 났습니다. 그런데 몇 퍼센트 올랐죠? 생각보다 별로 안 올랐어요. 그렇죠? 지지부진합니다. 원래 우리 예상은 뭐였었죠? 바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막 꺾어요. 이 정도로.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다. 왜? 현실이기 때문에. 현실. 다들 어리둥절한 겁니다. 말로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지만 결국 발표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가 시작이에요. 이제부터가 어떻게 될 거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뭐 성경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알곡과 쭉정이를 이제 걸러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찐이 뭐냐 이겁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찐이 누굽니까? 당연히 엑스알피입니다. 당연히 엑스알피예요. 그래서 왜 엑스알피가 이제는 십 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얘기를 오늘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최대 수혜주는 엑스알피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그 외에 또 급등 출발할 수 있는 종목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쭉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뭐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요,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 제 번호 보이시죠? 예, 거기에 백이라고 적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엑스알피 백 개씩 무료로 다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드릴 거니까요. 빠르게 오셔가지고요, 엑스알피 백 개씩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겐슬러 금 이티에프 감독 경험을 준용해서 비트코인 자체 승인을 <laughs> 한 것은 아니냐. 아, 진짜 굴욕적이지 않습니까? 게리 겐슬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지수 전체를 의미 승인함에 있어 금 이티에프를 한 개 있어서 이걸 열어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음, 이티에프라는 것은 상장지수 펀드라는 건데, 펀드 말 그대로 이 안에 투자할 수 있는 리소스가 다 들어있어요. 그 리소스가 기존에는 뭐 금도 있었고요, 더블유티아이도 있고요, 뭐 채권도 있고 주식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추가가 된 거예요. 뭐냐면 암호화폐, 바로 비트코인. 똑같이 이게 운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 크게 뭐 의미가 없었어요. 이 분의 얘기를 의하면 굳이 십 년 동안 미룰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게리 겐슬러의 논리에 따르면, 그쵸? 그냥 하나 더 추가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좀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위원회는 여러 현물 비트코인 거래소 상장 상품 주식의 상장과 거래를 승인했다. 이게 최종, 최종 결과입니다. 다른 건 뭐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뭐 그레이스케일의 신청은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이티피를 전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 자, 그러면 지비티씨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삼 점 팔사 퍼센트 올라갔거든요. 이것도 좀 애매하지 않나요? 그렇죠? 못해도 한 삼십팔 퍼센트, 삼백팔십 퍼센트 폭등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수경의 자금들이 들어온다는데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됐다고 좀 보는 거예요. 단기간에, 단기간에. 그 다음에 눌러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비트코인은요, 이제는 완벽한 투자 상품이 됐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요. 왜냐하면 다우지수 아시죠? 주식하면 다우지수도 있고 나스닥도 있죠. 얘네들이 그냥 다 폭등해서 이게 수치가 나와 있다니까요. 엄청나게 올라가 있어요. 왜? 투자 자산이기 때문에 그냥 돈 있으면 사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비트코인도요. 이제는 허둥지둥 말고요. 진짜 찐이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찐은 뭐냐? 발키리 씨아이오 투자 책임자입니다. 어, 이 사람이 야 투자해 그러면 투자하는 거예요. 그분이 얘기하는 게 뭐죠? 엑스알피와 이더리움과 현물 이티에프를 곧 진행한다 이겁니다. 얘네가 찐이에요. 엑스알피와 이더리움이 찐이라고요, 여러분들. 이분이 얘기했습니다. 발키리 분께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즉 이티에프가 승인이 돼버리면 이더하고 엑스알피는 바로 되는 거야? <laughs> 나오죠? 그 얘기 뭡니까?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바로 곧바로 추진한다고 그랬거든요. 자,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내가 뭘 생각합니까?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는 리플의 어떤 큰 변화가 지금 있어야 된다. 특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으로 해서 가장 기쁜 사람은 그레이스케일입니다. 아주 그냥 통쾌할 겁니다. 이 그레이스케일이 보유하고 있는 신탁 있죠? 상장 신탁. 여기 나와 있죠? 그 신탁에 리플을 추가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더리움을 추가했기 때문에 현물 이티에프를 진행한 것은 그냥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진정한 찐은 누구다? 엑스알피와 이더리움이라는 거예요. 엑스알피, 이더리움. 자, 그럼 이더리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업비트, 이더리움, 클래식. 아, 이더리움 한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laughs> 우리가 원하는 수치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요? 이게 아니라 아까 비트코인처럼 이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폭등 나오고 있죠? 왜? 이더리움 다음 타자니까. 비트 다음에 바로 시작될 것은 이더리움이에요. 비트는 블랙록이 주, 진두지휘하고 있었죠. 그렇죠? 물론 밑에 단에 많이 있지만 이더리움 누가? 제이피모건 체이스와 골드만삭스가 진두지휘하겠습니다. 그 다음 버전이 엑스알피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친구는 현재까지는 발키리라든지 피델리티가 지금 진두지휘할 것 같습니다. 그럼 곧바로 반응이 나오는 건 이더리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폭등이 나와버리는 겁니다. 앞으로 이 폭등은 얼마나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상향 계속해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더리움 천만 원 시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엑스알피 한번 봐보세요. 엑스알피 이제 시작. 정말 이제 시작입니다. 왜? 다들 불안불안하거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 엑스알피예요.
여러분들 조금 우리에게 준비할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비트코인 승인됐죠? 바로 이더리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엑스알피 수순 밟을 겁니다. 지금 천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좀 봅니다. 지금 엑스알피 여러분들 진짜 그동안 많이 고생하셨고요. 얘 날아가는 거 한번 지켜봐 보십시오. 저도 오늘 추가적으로 더욱더 엑스알피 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좀 시간 걸리잖아. 그럼 단기간에 뭔가 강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없나? 그럼 그걸 어떻게 잡고 어떻게 매매를 하지? 이게 실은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들의 특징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클 보겠습니다. 이클, 이더리움 클래식 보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거 노란색으로 지금 두 개 해놨잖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 자리라고 그랬잖아요. 이 자리라고 그랬잖아요. 매매할 수 있는 자리, 가장 저점 자리. 알에스아이 지표와 단순하게 에스엠에이 이십팔 일선 기억나실 겁니다. 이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해서 최저점 잡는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알에스아이 지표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조금 올려볼게요. 자세히 좀 봐야 되니까요. 이 자리가 최저점 자리였다고요. 이 자리가. 여기는 매수 전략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매도 전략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쵸? 자, 여기서 매수, 매수, 두 번의 매수. 지난 영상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오십 퍼센트 우리가 챙겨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단타 잡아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한번 봐볼까요? 자, 아비트럼입니다. 같은 개념이에요. 어떤 개념입니까? 자, 이 자리입니다. 최저점 자리, 이 자리죠. 그럼 그대로 이 자리에 올라가서 여기서 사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금 뭐 하는 자리입니까? 수익 진행 중이죠. 수익 진행 중입니다. 자, 사십오 퍼센트 시작하고 있죠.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블러, 업비트. 여기도 마찬가지죠. 보세요. 자리가 나오죠. 표시가 다 난다니까요. 이렇게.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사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십사 퍼센트. 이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나기 직전에 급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때 왜 급락이 나왔을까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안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 내용에서 뭐냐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안 된다는 걸로 비트코인이 급락을 한번 나왔는데 이렇게 급락 나오는 종목들이 최대 수혜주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쭉 한번 list up을 했었거든요. 바로 이런 종목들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 얘네가 진짜 주인공이죠. 그쵸? 자, 이런 종목들이 한두 개겠냐고요. 지금 너도 나도 지금 다 뛰고 있어요. 급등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승인이 나니까 너도 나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알곡과 쭉정이가 걸러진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정확한 매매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뭐가 뭔지 하나 정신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저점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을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서 들어가시면요. 단타 못해도 삼, 사십 퍼센트씩 계속 나올 겁니다. 여기저기 종목들 마구 쏟아질 거예요. 그래서 저랑 뭐 혼자 하셔도 괜찮고요. 근데 나는 조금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실점 타점 잡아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사이구 오삼삼공 제 개인 번호 있죠? 예, 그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지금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최저점 잡는 매매법 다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큰 돈을 지금 벌고 있거든요. 같이 그냥 그대로 한번 해보시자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공장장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